5-1번에 i 잘 봐. 위에 거듭제곱 잘 봐. I 1, 3, 5, 7, 99. 1부터 100까지에 포함되는 홀수들을 모아놓은 거야. 홀수들. 얘들아, 1부터 100까지는 총 몇 개야? 100개. 자, 여기는 짝수와 홀수가 각각 몇 개씩 들어있어? 절반씩 50개, 50개 이렇게 들어있겠네. 그러면 1부터 99까지 총 홀수니까 얘들은 몇 개의 항이 된다는 거야? 50개의 숫자가 된다는 거야. 얘네들의 항은 50개. 얘네들의 항은 50개. 그럼 일단 이것들을 정리를 해서 이제 어떻게 바뀔지 볼게. I는 그냥 i라고 쓰고 i 세제곱은 뭐지? 마이너스 i지. i 다섯 제곱은 뭐지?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니까 그냥 i. 그 다음에 i 6제곱 올 거지. i 6제곱은 뭐야? 아, i 7제곱 올 거지. i 7제곱은 뭐야? 4로 나눠서 3이니까 결국에 얘랑 똑같은 거야. 두 개씩 두 개씩 똑같은 거라는 얘기네. 마이너스 i 이런 식으로 얘들이 이렇게 반복이 된다라는 얘기야. 딱 50개잖아. 그럼 얘도 똑같은 것들이 25개가 반복되는 꼴이 되는 거네. 그럼 결국에 지워지고 지워지고 결국에 5-1번의 답도 뭐다? 0이다 라는 얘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? 0이다 라는 얘기다.